박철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의 예언자와 점술가, 점쟁이 이 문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인간만이 미래를 알기 원하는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삶에는 수많은 희로애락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기쁜 일도 슬픈 일도 분노하는 일도 기뻐하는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인간은 본능적으로 미래를 알고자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미래를 알기 위해서는 세상에 알려진 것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점술가, 점쟁이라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성경에 유일하게 나타나는 예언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점술가, 점쟁이. 점술가란 말은 좀 고상한 편이네요. 점술은 인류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에서부터 바빌로니아, 아시리아, 그리스, 로마 등에서부터 심지어는 이스라엘에까지도 점쟁이가 있었습니다. 이런 나라들은 옛날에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그리스, 로마 같은 그런 나라에서는 점을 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국가적으로 점술을 민족 종교로 할 정도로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쟁이들을 세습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예언의 신 아폴로라고 하는 신도 있는데, 이 신을 통해서, 신화에 나오는 이 신을 통해서 델피 신전에서 점술가를 통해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플라톤은 점술은 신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라면서 그들을 존경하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인류의 최고의 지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는 고대의 플라톤, 이 플라톤까지도 점술에 의지했다고 하는 것은 재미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점쟁이 또는 무속인들은 어떤 방법으로 미래를 알았는가 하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희생된 양이나 짐승들의 간을 빼가지고 그걸 살펴보면서 <clears throat> 간장점이라는 그러한 점을 쳤습니다. 마약 같은 것을 먹고 황홀경에 빠져서 열광적으로 직관으로 신에 사로잡혀서 말하는 그런 사람이었고, 전조, 예를 들자면 지진, 태양이 어둡고 밝음 이런 것들을 보고서 점을 쳤습니다. 또 점괘를 던져서 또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또 조상신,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순신 장군 신 또는 사명대사 신, 이런 조상신을 모셔가지고 조상신의 말을 토해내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1993년에 심진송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주 대단한 우리나라 아마 최고의 점술가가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 사람이 쓴 책 가운데 신이 선택한 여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참 그 책을 보면요, 어떻게 자기가 무당이 되고 하는가 하는 과정들이 세세히 나타나 있고, 또 어떻게 점을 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책인데요. 참 놀랍고도 충격적일 정도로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점술가들에 대해서 성경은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이들 점술가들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말하는가? 신명기 18장 10절에 아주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점쟁이들에 대해서 타협 없는 적대감을 가지셨습니다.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술 행위를 엄금을 했습니다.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하는 자, 마술하는 걸 말합니다. 무당, 박수. 무당은 여자를 말하고요. 박수는 남자를 말합니다. 주문을 외우는 자, 영매에게 물어보는 자, 초혼자, 죽은 자들과 대화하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런 것들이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것이 없고 또 미래를 예언할 수 없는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우리 인간의 삶을 잘못 인도한다는 것이죠. mislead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 인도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점술가를 따르지 않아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술에 의해서 자기 인생을 걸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망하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다면 예언자란, 성경의 예언자라는 것은 예언자는 어떻게 미래를 알았을까? 성경의 예언은 하나님이 요구하고 불순종할 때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불순종할 때입니다. 예언자는 하나님의 요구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예언자의 예언의 말씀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성경 말씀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 말 속에 우리의 생사화복을 어떻게 하면은 가지고 올 수 있는지, 우리의 미래 희로애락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하는 우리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답변이 바로 성경 안에 있고, 특별히 예언서 안에 예언자들이 하는 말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점쟁이와 예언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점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물음에 대해서 신에게, 알지 못하는 신에게 묻는 겁니다. 뭘 묻느냐? 자신의 길흉 화복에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길흉 화복에 대해서 묻는다는 말은 인간의 욕망, 인간의 탐욕에 관련된 것입니다. 인간이란 우리가 아는 대로 끝없는 욕망, endless desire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답변해 주는 사람들이 바로 점술가들입니다. 반면에 예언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점쟁이는 인간의 물음에 대한 알지 못하는 신의 답변이라면 예언자는 하나님의 물음에 대한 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대로 살았는가, 살지 않았는가 라고 하는 것이고, 그 주된 핵심은 네가 정의의 삶을 살고 사랑의 삶을 살았는가 라고 하는 문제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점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욕망과 탐욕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그것을 채울 것인가 하는 매우 이기적인 데서 나온 것이라고 한다면, 예언자들은 정의와 사랑이라고 하는 매우 이타적인 그런 메시지를 던진 사람들이었고, 이것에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언자들은 누구에게 무슨 말을 했는가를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언자들은 왕과 권력자들과 부자들에게 주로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근현대까지 와서도 왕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권력의 상징입니다. 근데 예언자들은 이러한 왕들과 부자들에게 직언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합 왕이 자기의 왕국 옆에 넓은 땅이 있어서 그것을 갖고 싶어서 강제로 빼앗은 것에 대해서 엘리야는 아합 왕을 향해서 죽음을 선포했고 실제로 죽게 됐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가장 부국강병을 이루었던 때가 여로보암 2세입니다. 아모스는 바로 이 여로보암 2세, 제가 막 말했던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최대의 국가를 만들었던 이 여로보암 2세를 향해서 정의를 행하지 않는 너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결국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이 여로보암 2세를 비롯한 왕을 비롯한 권력자들과 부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결국은 아시리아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희대의 죄인이었던 살인죄를 짓고 간음죄를 지었던 다윗 왕을 향해서 나단 선지자는 그의 잘못을 엄중하게 꾸짖었습니다. 어떻게 옛날에 고대 시대 왕이라는 것은 이 왕이고 저 왕이고 불문하고 절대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예언자들은 과감하게 혁명적으로 도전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언자들은 도덕적, 윤리적 삶을 강조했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한결같은 형식적 예배, 허식에 가득 찬 종교 예식을 예를 들자면 십일조라든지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라든지 또 속임수로 장사하는 거라든지 하는 이런 아무리 예배를 잘 드리고 종교 의식을 잘 지킨다 할지라도 이런 것을 지키지 않는다면 결국은 바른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고, 이것은 행함 없는 믿음이기 때문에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언자들은 어떤 말을 했는가? 세 번째, 정의를 행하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정의는 오늘날 세상에서 말하는 공정이니 상식이니 또는 정의니 하는 말과 약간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약간 다르다기보다는 성경은 노골적으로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와 힘 없는 자들을 도와주고 배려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정의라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아모스 5장 24절에는 그 유명한 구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예언자들은 한결같이 정의를 강조했고, 정의는 바로 가난한 자와 힘 없는 자와 함께 살아가지 않은 공동체를 만들지 못할 때 그 나라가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오늘날도 그 나라와 사회의 정의가 무너진다면, 오늘날 우리 사회로 말하면은 빈부격차가, 우리가 경제적으로 세계 8위, 9위니 하는 말들을 하지만은 이토록 경제에 있어서 빈부격차가 심해진다면은 그것은 가난한 자의 배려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 45절에 하신 말씀에 쭉 앞에서 31절부터 하신 말씀의 마지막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 아무도 겉들어보지 않고 살펴보지 않고 하는 그런 지극히 작은 자 하지 아니한 것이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 공동체와 우리들은 행복하고 부국강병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